올해는 다가올 3년 중 가장 힘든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부산에서 부산진구촉진 4구역 재개발조합은 현대엔지니어링이 2016년에 계약했던 것보다 2.5배 많은 공사비, 즉 평당 1,126만 원을 요구를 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2024년 8월에 시공계약을 아예 해지하는 그런 사례가 나왔기 때문에 건설공사비가 더 오른다. 2025년 표준시장 단가 3.9%가 상승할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국토부에서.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25년도 건설경기진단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건설협회와 국토부에서 공사비에 관련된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2025년도 공사비가 또 오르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민간 부분과 공공 부분에서 모두 다 공사비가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인건비도 오르고 표준공사 단가도 오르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공사비가 얼마나 오르는지 2025년도 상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건설협회에서 매년 두 번 정도 발표를 하는데요. 2025년 상반기 적용 건설업 임금 실태 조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32개 직종을 조사했는데요. 2025년 상반기 1월 1일 기준으로 분야별 평균 임금을 조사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직종으로 보니까 평균 임금이 27만 6,011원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전반기 대비 0.63%가 상승을 했고요. 전년 동기 대비 1.93%가 상승을 했습니다. 일반 공사 직종을 보니까 91개 직종을 조사를 했는데요. 직전 반기 대비 0.84%가 상승을 했고요. 전년 동기 대비로 보니까 2.29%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사 직종이 좀 많이 올라가게 생겼는데 건설 경기가 안 좋은데 또 오르는 올해 건설 인건비, 이 내용으로 대한건설협회에서 상반기 적용 건설 임금을 발표했습니다. 뭐 다른 직종도 있습니다. 광전자 직종, 국가유산 직종, 원자력 직종 이렇게 있는데 제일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일반공사 직종이기 때문에 일반공사 직종은 26만 4,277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25년 상반기에 평균 임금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공공사비가 최대 6.5% 올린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건설 경기 침체에 공공공사비도 최대 6.5% 올라가는데요. 국토부는 12월 23일 기획재정부 그리고 금융위원회와 산업경쟁력 강화 관계장관 회의를 열었습니다. 여기에서 건설산업 활력 제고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정부가 침체한 건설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공공공사의 공사비 수준을 높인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동안 대형 공공공사가 유찰되면서 사실 공사비 상승분을 현장 내용과 좀 괴리가 있었기 때문에 건설회사에서 입찰을 아예 포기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이번에 현장을 반영을 해서 공사비가 올라간다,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또 민간 투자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공사비 급등기에 물가를 추가로 반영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공공공사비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요, 청사 건립 같은 경우에 기존의 200억짜리 공사가 213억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라든가 건설, 토목 관련된 부분은 1000억 원 공사가 1036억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시뮬레이션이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대략 한 3% 정도가 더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국토부에서 물가 상승분을 좀 반영을 해서 공공공사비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형 공공공사가 유찰이 됐습니다. 영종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 사업이 2,928억 원인데요. 이 사업이 유찰됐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대심도 빗물터널이 무려 1조 2,052억 원입니다. 어마어마한 공공입찰인데 이 내용도 유찰이 됐습니다. 그만큼 공사비가 많이 올랐고 물가가 올랐는데 대형 공공 프로젝트가 현장과 안 맞기 때문에 건설사에서 아예 입찰을 포기하는 사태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공공공사비를 올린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하가 깊을수록 할증하는 부분도 반영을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정부는 공사비 할증이 가능한 공사비 산정 기준을 시공 여건에 맞게 신설하고 세분화하겠다, 보다 더 현장 상황을 반영하는 내용으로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험도가 높은 지하 3층 공사부터 기존 공사비의 1.4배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공사가 어려울수록 할증하는 부분을 반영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공사는 공사 규모별로 공사비가 2.3%에서 6.5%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장의 물가를 반영을 해야 아마 건설사에서 입찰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공공사도 올랐는데요. 그러면 민간공사도 얼마나 오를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사비가 대략 한 30%가 올랐는데요. 공사비가 고공행진이 지속되고 있다. 민간 재개발 아파트라든가 재정비 사업 같은 경우에 조합과 시공사, 지자체가 연일 갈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건설공사비 지수에 관련된 추이가 나와 있는데요. 2021년에 116.79였는데 2024년 10월에 130.32까지 올랐습니다. 2021년부터 2023년까지 급격하게 증가를 했고요. 2023년 이후에는 완만하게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건설공사비 지수는 공사에 투입되는 재료나 노무, 장비 등 직접 공사비의 가격 변동을 보여주는 지표로 2020년 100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20년에 100이었다면 지금 2024년 10월에는 130.3이기 때문에 무려 30.3%가 올랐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아파트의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착공 물량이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 아파트 착공 물량을 보니까 2022년에는 급격하게 줄었고요. 계속해서 19만 호, 18만 호까지 많이 감소한 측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공사비 상승의 여파가 향후 몇 년 동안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건설공사비 지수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2025년에도 소폭으로 아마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공사비가 더 오른다. 2025년 표준시장 단가 3.9%가 상승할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국토부에서 12월 26일 날 발표를 했는데요. 표준시장 단가가 3.9% 상승한다. 이만큼 상승한다고 보면 되겠죠. 자, 갈등이 속출했던 2024년 정비사업, 전쟁 등의 여파로 공사비가 4년 새 30%가 증가했다. 그리고 조합과 시공사의 증액 분쟁이 줄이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공사가 2.5배 인상을 하는 그런 현장도 있어서 계약을 해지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공사비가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계약 당시와 발주의 그 시점이 너무나 차이가 나서 계약을 해지하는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송파구 잠실 진주아파트 재건축은 2021년도에 평당 666만 원에 계약을 했는데요. 그동안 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2023년에 평당 811만 원으로 인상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부산진구촉진 4구역 재개발 조합은 현대엔지니어링이 2016년에 계약했던 것보다 2.5배 많은 공사비, 즉 평당 1126만 원을 요구를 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2024년 8월에 시공계약을 아예 해지하는 그런 사례가 나왔기 때문에 공사비가 많이 오르게 되면은 신축 물량이나 착공 물량이 그만큼 줄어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설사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는 게 없다. 치솟은 원가율의 미분양까지 건설사 보릿고개가 여전하다. 건설사가 매우 어려운 사정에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실이 먼저 필요하다. 건설기업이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 부분이 지금 최고조에 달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지금 건설사들은 삼중파고에 시달리고 있다. 고환율, 대내외 불확실성, 그리고 건설 경기가 침체하는 삼중파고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하나 덧붙이자면은 원자재값과 공사비가 상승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신규 수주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보현 대우건설 대표는 이런 말을 했는데요. 올해는 다가올 3년 중 가장 힘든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2025년도가 앞으로 다가올 3년 중에 가장 힘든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건설회사도 상당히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정책연구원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건설산업이 성숙기를 지나 쇠퇴기로 진입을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상당히 노후화되고 있고 침체되어 있고 쇠퇴기로 진입한 부분을 여러분이 아마 피부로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영업자 같은 경우도 100만이 폐업을 했고요. 건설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내수시장도 그만큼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가 작아지고 수익성이 하락하고 있다. 그만큼 건설산업은 이제 사양산업으로 진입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당히 위기감이 있고요. 사회가 급변하게 변하고 있고 정말로 대한민국이 늙어가고 있다는 부분을 피부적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박상신 DLENC 대표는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건설업 위기는 현금 유동성 악화에서 시작되고 손실을 막아내지 못하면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상황에 이른다. 그래서 10대 건설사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의견을 나눈 것으로 지금 언론에 나와 있는데요. 현금 유동성 악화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투자를 중단해라. 그리고 고정비 지출을 최소화해야 된다. 그래서 2025년도는 정말 고난의 행군으로 지출을 최소화시켜서 어쨌든 버텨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전반적인 주거시장이라든가 재개발 시장을 보면은 메이저 10대 건설사가 전체 수주 물량의 50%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설시장 같은 경우도 양극화가 상당히 강화되고 있는데요. 정말로 메이저 건설사들은 일을 골라서 하고 있고요. 나머지 중소기업은 부도와 폐업이 나오고 있는 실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건설사의 초양극화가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2025년도도 대형 건설사 같은 경우는 일을 골라서 돌다리를 두드리면서 아마 수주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2025년도가 불확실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정말 하나하나씩 잘 따져보고 수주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2025년도 공사비 같은 경우도 조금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공사비가 또 올라가게 되면은 신축 물량이 그만큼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규제를 풀고 풀어도 공사비가 올라가고 금리라든가 대출 문제가 끼어 있다면은 신축 물량이 증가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사업비가 올라가고 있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2025년도도 상당히 걱정이 되는 한 해가 된 것 같습니다. 25년도 건설경기 진단 두 번째 시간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